2023년 3월 부동산 커뮤니티는 대전의 숨겨진 보석, 대덕구를 주목했습니다. 충청권 광역철도, 연축 행정타운 같은 대형 개발 호재가 연일 뉴스를 장식했고, 다른 지역의 급등세에 지친 투자자들에게 대덕구의 저렴한 아파트 가격은 마지막 남은 기회처럼 보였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이었던 한 투자자 역시 그 가능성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그는 대덕구 법동에 위치한 1140세대의 대단지 금강마을 아파트가 3억 4천만 원의 신고가를 기록하는 것을 보고 확신에 찼습니다. 저평가된 가치가 드디어 폭발하는구나 생각하며 그는 이 상승세의 초입에 올라탔다고 굳게 믿고 11층의 한 매물을 계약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희망은 1년도 채 되지 않아 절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장밋빛 개발 계획은 더디게만 흘러갔고 노후화된 지역의 구조적 한계가 이내 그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불과 11개월 뒤인 2024년 2월, 그가 샀던 단지 20층에 같은 평형 아파트는 2억 4,500만 원에 거래되며 처참하게 무너져 내렸습니다. 1억 원에 가까운 돈이 허공으로 증발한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한 개인의 섣부른 판단이 낳은 비극일까요? 아니면 화려한 개발 계획의 이면에 숨겨진 시간과 리스크를 외면한 우리 모두에게 보내는 경고일까요? 오늘 우리는 한 투자자의 실패를 통해 대덕구 부동산의 진짜 미래 가치를 해부해봅니다. 대전 부동산 시장의 거시적 흐름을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대전 전체는 지난 6개월간 7.2%의 완만한 가격 상승을 보이며 안정적 회복세에 접어든 듯 보입니다. 하지만 장기 거래량은 2020년을 정점으로 감소 추세에 있어 과거에 뜨거웠던 열기는 한풀 꺾인 상태입니다. 바로 이런 상황 속에서 대덕구가 이례적인 에너지를 분출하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대덕구의 평균 매매 가격은 무려 20.1%나 급등하며 대전 전체 상승률을 압도했습니다. 물론 이는 가격 수준이 낮았던 데 따른 기저효과가 일부 반영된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를 감안하더라도 특정 개발 호재 지역을 중심으로 시장의 에너지가 집중되는 차별화 장세가 대덕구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즉, 시장 전체가 함께 오르는 것이 아니라 입지나 상품성에 따라 어떤 곳은 급등하고 어떤 곳은 외면받는 옥석 가리기가 훨씬 중요해진 시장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대덕구의 20.1%라는 평균 상승률 뒤에는 어떤 현실이 숨어 있을까요? 바로 모든 단지가 함께 오르는 것이 아니라 특정 단지가 시장을 끌고 다른 단지는 오히려 소외되는 극심한 양극화입니다. 지금부터 상승그룹과 하락그룹의 대표 사례를 통해 그 원인과 결과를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상승그룹의 특징은 명확합니다. 연축 행정타운, 회덕 IC와 같은 대규모 개발 계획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가격으로 가장 빠르게 전환되는 단지들입니다. 투자자들은 막연한 저평가 메리트가 아닌 개발 계획의 최대 수혜주라는 명확한 근거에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흐름을 가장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곳은 바로 석봉동 금강엑슬루타워로 2012년에 준공된 2312세대의 이 랜드마크 단지는 대덕구의 미래 비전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회덕IC 신설로 대전의 새로운 관문이 될 신탄진의 최중심에 위치해 있고 압도적인 규모와 상대적으로 우수한 상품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개발 호재의 낙수 효과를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크게 흡수할 것이라는 강력한 믿음이 가격을 밀어올린 것입니다. 그 결과는 데이터로 명확히 증명됩니다. 전용 118.307 타입의 경우 2021년 9월 44층이 5억 7천만 원으로 최고가를 기록한 이후 가격 조정을 겪었으나 2025년 7월 24층 매물이 4억 4,800만 원에 거래되며 저점 대비 80.4%라는 강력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시장이 대덕구의 미래 가치를 얼마나 선별적으로 그리고 강력하게 가격에 반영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물론 이 흐름은 금강 엑슬루타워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신탄진동 대전동 1 스위트 리버스카이 1단지와 법동 이편한세상 대전 법동 같은 준신축 대단지 역시 쾌적한 주거 환경을 기반으로 개발 기대감을 흡수하며 상승세를 함께 이끌고 있습니다. 반면 같은 대덕구 안에서도 일부 단지들은 개발 호재의 온기를 전혀 느끼지 못한 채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 단지들은 대덕구의 구조적 한계, 즉 노후화된 주거 환경과 핵심 개발축에서 벗어난 입지라는 현실의 벽에 부딪혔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락그룹의 특징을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는 사례는 법동 선비마을 1단지로 1999년에 준공된 1140세대의 대단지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하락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연축 행정타운이나 회덕IC 같은 핵심 개발축으로부터 지리적으로 떨어져 있어 개발 호재의 직접적인 수혜를 기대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의 관심이 미래 가치의 중심부로 쏠리는 동안 이곳은 재건축을 논하기엔 이르고 신축에 비비기엔 낡은 애매한 연식의 단지로 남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전용 51.59 타입의 경우 2024년 8월 111동 9층이 2억 원으로 최고가를 기록했지만 2025년 4월에는 11층 매물이 1억 7,200만 원에 거래되며 뚜렷한 가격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동시에 연간 거래량마저 반토막 나며 시장의 외면을 받았습니다. 이는 개발의 스포트라이트가 강할수록 그 그림자 역시 짙어진다는 양극화의 냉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현상은 선비마을 1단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대화동 세원풍남, 와동 현대, 법동 그린타운 등 역시 비슷한 이유로 과거 최고가 대비 큰 폭의 하락과 거래량 급감을 겪으며 개발 호재의 온기가 미치지 못하는 소외 지역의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양극화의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대덕구의 운명을 뒤바꿀 거대한 미래 개발 계획에 그 답이 있습니다. 시장의 기대와 우려를 동시에 자극하는 대덕구의 미래, 그 핵심 동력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가지 동력은 각각 도로, 철도, 그리고 행정 중심의 이동이라는 도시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거대한 축입니다. 첫 번째 동력은 대덕구의 교통지도를 다시 그릴 경부고속도로 회덕IC 신설 사업입니다. 이 계획은 2025년 12월 개통을 목표로 순조롭게 진행 중이며 대덕구의 여러 개발 계획 중 가장 가시적이고 단기간에 실현될 핵심 호재입니다. 두 번째 동력은 대중교통의 혁신을 가져올 충청권 광역철도 및 오정역 환승허브 구축입니다. 대덕구를 관통하는 이 노선은 2026년 또는 2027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이며 대덕구 남부를 새로운 교통의 중심지로 완전히 탈바꿈시킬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동력은 대덕구의 새로운 중심을 만들어낼 연축지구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대덕구청을 이전하고 주변을 새로운 행정주거 중심지로 개발하는 이 계획은 2025년 6월 신청사 건물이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전국을 잇는 회덕IC, 대전 내부와 주변 도시를 잇는 광역철도, 그리고 대덕구의 남과 북을 잇는 행정타운은 강력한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회덕IC, 광역철도, 연축 행정타운. 이처럼 거대한 미래 개발 계획들은 분명 대덕구의 가치를 끌어올릴 강력한 엔진입니다. 하지만 이 계획들 대부분이 완성되기까지는 적지 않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장기적인 기다림보다 더 빠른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들이 단기 갭 투자 시장으로 눈을 돌립니다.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적은 단지를 매입해 적은 돈으로 미래 가치 상승에 베팅하는 전략입니다. 역전세 리스크를 최소화하면서도 레버리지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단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매력적이면서 동시에 가장 큰 리스크를 품고 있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목상동 다사랑 아파트입니다. 이 단지가 갭투자 1순위로 꼽히는 이유는 단순하고 강력합니다. 최근 1년 평균 전세가율이 무려 87.1%에 달해 산술적으로 약 1,416만 원이라는 소액으로 내 집 마련 또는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1993년에 준공된 900세대 단지임에도 불구하고 인근 산업단지의 꾸준한 직주 근접 수요 덕분에 전세가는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반면 매매가는 개발 호재의 중심에서 벗어나 있어 저렴하게 형성된 전형적인 고전세가율 구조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액 투자자에게는 기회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의 이면에는 치명적인 리스크가 숨어 있습니다. 1,416만 원이라는 실투자금은 매매가와 전세가가 거의 붙어있기 때문에 가능한 숫자입니다. 이는 곧 전세 시세가 약간만 흔들려도 투자자가 모든 리스크를 떠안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지역 경제 충격으로 전세가가 단 10%만 하락해도 투자자는 순식간에 투자금 이상의 보증금을 추가로 마련해야 하는 유동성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높은 전세가율은 기회의 사다리인 동시에 리스크의 절벽이 될 수 있는 양날의 검인 것입니다. 물론 대덕구에는 실투자금 약 2,208만 원이 필요한 신탄진동 세여올대오, 약 3,250만 원이 필요한 법동 유원 등 유사한 구조의 갭투자 가능 단지들이 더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모두 다사랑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적은 투자금이라는 달콤함 뒤에 역전세라는 리스크를 품고 있다는 본질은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시장의 양극화, 미래 개발 계획, 그리고 갭 투자의 위험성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신호들 속에서 길을 잃지 않으려면 이 모든 분석을 종합하여 흔들리지 않는 원칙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헤드라인이 아닌 타임라인에 투자해야 합니다. 대덕구에는 수많은 개발 호재가 있지만 사업의 확실성과 완료 시점은 제각각입니다. 예를 들어 2025년 말 개통이 확실시되는 회덕IC 신설은 단기적이고 가장 확실한 호재입니다. 반면 충청권 광역철도망 전체나 산업단지 재생은 장기적인 비전입니다. 따라서 가장 확실하고 임박한 사업, 즉 회덕IC 개통 효과에 가장 큰 가중치를 두고 투자 우선순위를 정하고 아직 계획 단계에 머무른 사업의 가치를 섣불리 현재 가격에 반영하는 것은 경계해야 합니다. 둘째, 저평가라는 낡은 서사를 버리고 연결성이라는 새로운 서사를 읽어야 합니다. 회덕 IC와 충청권 광역철도는 대전 세종 충청 메가시티 내에서 대덕구의 위상을 근본적으로 바꿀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러한 가치 상승은 대덕구 북부의 행정타운과 남부의 오정역을 두 축으로 하는 집개발 형태로 시작되어 중앙의 주거벨트로 그 효과가 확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투자자의 투자 기간과 리스크 성향에 맞춰 성장을 주도할 북부와 남부 축에 집중할 것인지 아니면 안정적인 중앙벨트에서 긴 호흡으로 파급 효과를 기다릴 것인지 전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셋째, 높은 전세가율이라는 양날의 검을 정확히 이해하고 관리해야 합니다. 높은 전세가율은 적은 돈으로 투자가 가능한 레버리지 기회인 동시에 전세가 하락 시 모든 위험을 떠안는 절벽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전략은 개발 계획에 대한 확신을 바탕으로 최악의 시나리오인 역전세까지 감당할 수 있는 투자자에게만 유효한 고위험 고수익 선택지임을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마지막 넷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정책 리스크를 가장 중요한 변수로 두고 행동해야 합니다. 특히 최근 발표된 627 부동산 대책은 앞으로의 정책 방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 대책은 과거처럼 세금을 건드리지 않고 오직 LTV 강화, 주담대 한도 축소, 전입 의무 부과 등 대출 규제에만 집중했습니다. 이는 정부가 집값 안정을 위해 언제든 즉각적이고 강력한 금융 규제를 사용할 수 있다는 명백한 신호입니다.
따라서 대덕구 투자자는 단순히 개발 공정률만 체크할 것이 아니라 이와 같은 정부의 대출 정책 기조 변화를 선제적으로 읽고 유동성을 확보하는 것이 생존과 직결되는 최우선 과제입니다. 한 투자자의 실패는 과연 개인만의 비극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것은 화려한 개발 계획이라는 헤드라인만 좇고 그 이면에 숨겨진 타임라인의 리스크를 외면한 모두에게 보내는 경고였습니다. 대덕구 투자의 성공은 맹목적인 희망이 아닌 냉철한 분석과 전략적 원칙을 통해 완성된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신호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